최종 결론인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역사라는 부분을 보면은 역사는 교훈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왜 교훈을 얻을 수 있냐면 우리가 성공한 거에서는 교훈을 얻기 어렵, 어렵습니다. 실패를 통해서만 교훈을 얻어요. 아, 내가 이걸 고치면 더 나아질 수 있고, 성공은 이미 완성이 돼버렸는데 거기서 더 개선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제 보면 이 역사는 시행착오의 연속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역사를 볼 때 어떤 사람은 나쁜 놈, 어떤 사람은 좋은 놈 이렇게 구분하기보다는 시행착오의 연속으로서 바라보면 누구의 행함은 아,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내는구나, 또는 아, 이렇게 하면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구나, 이런 식으로 역사를 바라본다면 아, 누구를 원망하기보다는 그 역사 안에서 자신에게 유익, 다시 말하면 자기의 삶을 좋은 쪽으로 바꿀 수 있는 생명의 원동력을 끄집어낼 수 있다는 거죠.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역사를 바라볼 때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는 좋은 역사관이지 않겠느냐. 근데 이제 한간에는 역사를 놓고 막 이놈은 나쁜 놈이니 저놈은 나쁜 놈이니 이렇게인데, 저는 이제 그런 차원을 뭘 좀 떼어내자는 거죠. 그런 가운데 이제 솔로몬의 역, 예, 솔로몬의 것을 한번 보자는 거죠.
지혜가 있어요.
솔로몬의 잠언을 시작할 때 보면은 솔로몬의 잠언에 아, 그 아니요, 그 전도서에 나오는 건데, 잠언에는 아, 다윗의 아들 또는 다윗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자손이라는 표현하고 똑같습니다.
헛되다. 아, 전도서.
다윗의 자손, 이스라엘 왕의 지혜자의 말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거기다 솔로몬이라는 단어만 넣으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인 솔로몬의 지혜의 말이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 솔로몬이라는 말을 빼고 아들이라는 말을 자손으로 바꾸면요, 다윗의 자손 이스라엘 왕의 지혜의 말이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왕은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문맥이 거의 같아요. 무엇을 넣냐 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그러면서 이 솔로몬이 쭉 전, 잠언과 전도서를 쭉 쓰는데, 우리는 솔로몬을 그의 행적이 나빴다라고만 봐요.
뭐 이방 여자들 뭐 종교 뭐
예, 이방 여자하고 뭐 우상 숭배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전도서에 보면은 처음과 나중에 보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 딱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결론이 나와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만이 값지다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다 헛되다는 거예요.
음. 솔로몬 다 해본 거죠.
예, 그러니까 솔로몬이 우리 인간의 모든 역사에서 볼 수 있는 모든 시행착오를 다 해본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솔로몬의 삶 전체를 하나의 실험자의 삶이라고 이렇게 시각을 바꿔볼 수 있다는 거죠.
하면서 다 해보고. 그렇죠.
그러면은 솔로몬이 나쁜 놈, 좋은 놈 이걸 판단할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는 솔로몬이 행한 것 중에서 어 이렇게 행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오고 또 이렇게 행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네. 그로 인해서 솔로몬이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굳이 해봐 하지 않아도 얻을 수 있는 결과들을 다 보여줬구나.
그렇죠.
고로 내가 돈을 쫓아가거나 향락을 쫓아가거나 명예를 쫓아간들 이게 모든 것이 다 올바르지 못한 결과로 간다는 걸 솔로몬이 미리 보여줬구나.
그렇죠.
그리고서 솔로몬이 마지막으로 결론을 뗀 게 핵심인 거예요. 오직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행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음.
그것이 최고다.
하나님, 하나님 정답 알고 계시니까.
그렇죠.
정답 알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 실상 이제 이런 부분에 이제 약간 저에게 약간 부담으로 다가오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것이 값진 것이지 내가 어떤 직업, 어떤 사회에서 사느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메시지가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새로운 어, 일거리를 약간 찾는 상황이잖아요.
좀 찾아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이제 항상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니까 이게 제 마음속에 어, 번뇌가 돼요.
번뇌가 되죠.
네.
당장 뭐 딱 눈에 보이는 뭐가 없으면 번뇌가 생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이제 어, 그래, 저는 계속 어, 기도하는 중에 주님과 그러니까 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기 전에 세 번은 기도하잖아요.
음, 음, 음. 기도해.
아, 땀이 피가 되도록 이 잔을 할 수만 있다면 옮겨 주십시오. 저는 그 부분은 뭐냐면 신앙인은 주님이 말씀하시면 바로 드려야 된다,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저는 믿어요.
그러기 힘들죠.
아무리 신앙인이지만 주님은 야 뜻을 이렇게 정했어. 그래 너는 해. 강압적으로 나온다는 게 아니란 소리죠.
음, 그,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님이 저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을 때 그걸 제가 받아들일, 그 잔을 제가 받아들일 수 있으면은 제가 기쁘게 받아들이겠죠.
음,
그러면 말씀, 말씀하자마자 제가 바로 나가요.
음.
그런데 아 이게 저한테 써요.
힘든 거, 힘든 거.
네. 잔이 쓰네.
음,
그럼 주님 제가 그 이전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음,
이제는 이 잔이 제게서 바뀌고 제가 다른 잔을 받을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라고 제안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제안이 나쁜 게 아닌데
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주님께 그런 것을 한마디로 표현을 좀 바꾸면 쇼부를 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도 쇼부를 쳤잖아요.
음,
주님 제가 이런, 이런 행적을 했던 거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왜 죽어, 바로 죽어야 됩니까?
오래 살게 해주셨죠.
예, 그랬더니 십오 년인가를 더 연장시켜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그런 거거든요. 자신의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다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자는 와가지고요 물어보고 또 자기 생각을 교환하는, 대화하는 것을 원하거든요.
물어보겠죠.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와 대화하는 것을 원하시지, 전능한 자가 가령 전능한 자가 말 한마디면 이 세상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걸 못해서 굳이 우리한테 명령을 하겠냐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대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능자라는 스케일을 우리가 작게 보면 저는 아, 아, 작게 보기보다는 좀 더 크게 보자는 측면에서 모든 게 말 한마디만 그냥 다 이루어지시는 분이 있는데 굳이 나한테 명령을 한다는 것은 가, 나한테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는 대화의 기회를 만들기 위한 것이지 않겠느냐.
네, 할, 할 필요도 없죠. 음, 자유의지 좋다 이거죠.
그렇죠. 저는 이제 그래서 아, 저에게 이런 잔을 줬을 때 저는 항상 다시 기도자리나 또는 길을 걸으면서 길을 걸으면서 이제 기도할 때 이제 그런 거예요.
음, 힘든 거, 힘든 잔, 힘든 잔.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제가 놓고 다른 잔을 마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제안하죠. 근데 이제 그건 있어요. 주님이 저한테 늘 가장 좋은 잔 주시기를 원하는 건 맞아요.
그렇죠.
예.
근데 때가 있죠. 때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아니 근데.